말씀과 함께 학교 가는 길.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우리의 수고와 고생을 기억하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 가운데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여러분에게 전파하였습니다. 또 신도 여러분을 대할 때에 우리가 얼마나 경건하고 올바르고 흠잡힐 데가 없이 처신하였는지는 여러분이 증언하고 또 하나님께서도 증언하십니다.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이 우리는 여러분 하나하나를 대합니다. 우리는 여러분을 권면하고 격려하고 경고합니다마는 그것은 여러분을 부르셔서 당신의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하게 살아가게 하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교회를 진실하게 돌보는 사도의 모습을 마치 엄하면서도 올바른 교훈을 자녀에게 주는 아버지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먼저 스스로의 생활 태도가 자신의 가르침에서 어긋나지 않는지 자신의 삶을 면밀히 살피며 성도들에게 모범을 보이려 했습니다. 당시에는 철학자, 연설가들이 도시를 찾아다니며 지혜를 설파했습니다. 그중 많은 사람들은 부도덕하고 위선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에게서는 그런 모습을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경건하고 올바르고 흠잡힐 데가 없이 처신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그분 앞에서 자신을 성찰했고 성도들 앞에서도 한결같이 생활했습니다. 사람들에게 잘난 체 하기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를 믿는 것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지 자신의 모범을 통해 분명한 가르침을 주려 했습니다. 이 도시의 시민으로서뿐 아니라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살게 하려는 분명한 목적의식이 있었습니다. 나를 통해 세상에 주님의 모습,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움이 드러날 것을 바라며 힘쓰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사도 바울이 온유하게 교회를 돌본 어머니였을 뿐 아니라 자녀에게 모범을 통해 바른 교훈을 주는 아버지이기도 했다는 사실을 기억합니다. 사랑받기만 바라지 않고 주님의 진리를 배우고 몸에 익힐 수 있기 원합니다. 또 바른 진리를 나누고 모범 보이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